양평부동산나라입니다. 309평을 매입하시는 텃밭이 넓은 농가주택 매물입니다. 양평 농가주택 중에서도 산자락에 붙으면서도 종중부지까지 넓게 쓰실 수 있는 활용도가 높은 농가주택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에 소재하고 있고요. 면소재지까지는 3km 정도 걸리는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. 그래서 초중고등학교가 있는 하나로마트도 큰 게 있는 단월 면소재지는요, 국도하고도 가깝기 때문에 서울에서는 1시간에서 1시간 20분 정도 걸리는 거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280평 정도 넓게 쓰는 텃밭이 있고요. 보이시는 것처럼 주차 공간도 있고, 본채는 15평, 또 별채, 게스트룸까지 이렇게 마련을 해 놓으셨고요. 선룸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소형 농가주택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요즘에 딱 맞는 트렌드로 280평 넓은 텃밭하고 그 다음에 소형 주택이니까요. 관리 어렵지 않고 쓰실 수 있는 터 넓은 주택이고요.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남동향으로 종중 산자락에 딱 접해 있는데요. 이 주택의 특징은 지상권 주택이라는 건데요. 소유권이 지금 지주하고 같기 때문에 염려 안 하시고 매입을 하셔도 되고요. 1957년 준공된 주택이지만 2014년도에 리모델링을 거쳤습니다. 알땅으로 450평에서 500평 정도 쓰시기 때문에 시원하게 탁 트인 평지면서도 전망이 나오고요. 앞쪽에는 이렇게 산자락이 살짝 보이는 남동향의 채광이 좋습니다. 도로 지분 30평을 포함해서 전체 매입 면적은 309평이고요. 주택이 주변으로는 주말주택 포함해서 서너 채가 있는데 뚝뚝 떨어져 있기도 하고, 그 다음에 한가로운 산 쪽에 이렇게 산자락에 이렇게 폭 쌓여 있는 듯한 지형입니다. 자연지형으로 조경을 안 해도 될 만큼 편안하게 산자락이 감싸고 있고요. 2차선 도로에서는 300m 정도만 들어오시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진입을 하실 수 있고 주차도 편합니다. 지금 지상권 주택이라는 단점만 빼고는 전부 다 좋은 조건이고요. 지상권 주택이라고 하더라도 소유권이 있기 때문에 신경 쓰시지 않고 서류를 꼼꼼히 보아드리겠습니다. 게스트룸도 이렇게 잘 되어 있는데요. 다용도 룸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쓰실 수가 있겠고요. 지금 현재 주택은 2억 5천만 원에 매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
2억대에서 마련하실 수 있는 터 넓은 그런 주택이고요. 이 뒤쪽 종중 산자락 부지를 한 200여 평 더 쓰기 때문에 알땅으로 지금 거의 500평을 쓰고 계시는 그런 주택이기도 합니다. 게스트룸 사용하시기 좋은 그런 잘 관리한 주택이기 때문에요. 소박하게 소형주택을 매입하셔가지고 텃밭 같은 거 좀 넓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주 좋은 매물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 향소리입니다. 2014년에 재건축을 한 그런 농가주택이고요. 깨끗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. 마을 상수도 1년에 한 2만원 정도 내신다고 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기름 보일러 쓰시고 방은 하나가 좀 넓습니다. 그리고 거실 겸 부엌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는 사용 면적이 넓게 빠져 있기 때문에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전원주택이 농가주택이 되겠습니다. 도로 지분 30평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. 집 안쪽으로 들어오는 비포장길이 있는데 거기에 지분이 조금 있고요. 또 바깥에 도로 지분이 또 있기 때문에 한 30여 평을 쓰고 계십니다. 뒤쪽에 산자락에 종중산에 접해져 있는 그 부분도 굉장히 넓게 쓰시고 계시니까요. 산에 뭐 이렇게 작물 심으실 분들도 좋겠습니다. 2억대에 마련하실 수 있는 농가주택 매물이고요. 2억 5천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양평부동산 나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